안녕하세요. 강산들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반찬이 아니고 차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게 지금 삽주하고 둥글레 뿌리인데요. 제가 어, 둥글레는 너무 작아서 다음에 하고 이 삽주를 이용해 가지고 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삽주는 이렇게 쌀뜨물에다 담궈 주는데요. 이유는 이 삽주의 매운맛이 우리 몸에 있는 습을 제거를 해버린대요. 그래서 어, 몸이 좀 건조한 사람이 이걸 먹으면 안 좋다고 해요. 근데 그거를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쌀뜨물에다 담궈 두었습니다. 그리고 쌀뜨물에 담궈둔 삽주를 씻, 씻을 건데요. 저는 이 껍질이 너무 지저분해서 좀 껍질을 벗겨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렇게 칼로 껍질을 제거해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깨끗이 씻은 삽주는 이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널어주시면 되는데요. 집에 건조기가 있으면 통으로 말리셔도 되고요. 저는 건조기가 없어서 이렇게, 어, 잘게 잘게 슬라이스해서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게 잘게 썰어진 삽주를 가지고요. 이제 망에다 한번 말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햇빛에 한 이틀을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틀을 말렸더니 이렇게 말랐고요. 이거를, 어, 후라이팬을 좀 달군 다음에 삽주를 이렇게 붓고 바로 불을 최대한으로 줄여주신 다음에 이렇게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불을 약하게 하고 하셔야 이 수분이 천천히 날아가지, 세게 하고 하면 겉만 타니까 꼭 불을 약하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볶아졌다 싶으면 이 껍질에서 티 같은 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밑에 후라이팬이 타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중간에 채반에다 이렇게 받쳐가지고, 어, 탄 찌꺼기를 한번 빼주셔야 돼요. 이렇게 싹싹 문질러 가지고 찌꺼기를 다 빼주신 다음에 조금 식힌 다음에 다시 볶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과정을 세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완성인데요. 어, 이 삽주는 원래 생으로 차를 끓여 드셔도 돼요. 근데 그렇게 하면 우리 몸에 있는 땀을 너무 많이 발산을 시킨다고 하니까 그냥 적당히 기만 보호해 주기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볶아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볶아진 삽주 삼십 그램을 이렇게 넣고요. 대추도 다섯 알을 넣겠습니다. 물은 이 리터인데요. 대추를 넣는 거는 조금 맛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자, 이제 칠 분 정도 끓이니까 이렇게 끄네요. 이렇게 이제 끓은 다음에는 불을 완전히 줄여주시고, 어, 달이는 식으로 하셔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해서 삼십 분을 더 달여 볼게요.
자, 삼십 분을 달였더니 색깔이 너무 이쁘게 우려났죠? 딱 보기만 해도 고소해 보이는데요. 이거를 유리잔에 따라 가지고 색깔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유리잔이 없어서 그냥 찻잔에다가 따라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색깔이 보이시죠? 맛은 고소하고 담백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이상 강산들이었습니다.